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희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오늘 실은 경매 입찰을 갔다 왔습니다. 영상에도 있는데 그 포항 숙박시설이에요. 그 오천만 원의 건물주 되기라고 있는 포항의 물건 분석을 했었던 건데, 어, 저도 이거 아마 영상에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응찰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이 그날이었고 포항에 가서 입찰을 하고 왔습니다. 입찰을 하고 왔고 결과는 패찰이에요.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음, 여덟 명 들어왔습니다. 여덟 명 들어왔고 지금 영상에도 이렇게 나왔는데 창원 분이 낙찰 받아 가셨네요. 창원 분이 낙찰 받으셨고, 저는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 입찰 봉투 이렇게 보이죠? 음. <clears throat> 이렇게 음. 수표, 수표 한 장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저는 금액을 얼마 썼냐면 이게 지금 사 차까지 떨어졌잖아요. 원래는 최초 감정 금액은 오억 팔천구백만 원인데 지금 사 차까지 떨어져서 이억 이백만 원까지 떨어졌었던 물건이었고요. 저는 이억 오천삼백삼십삼만 삼천 원 썼습니다. 그래서 떨어졌고, 일 등이 이억 칠천이니까 저보다 한 이천만 원 정도 더 쓴 것 같아요. 일단은 낙찰 받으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억 칠천이니까 이억 칠천백만 원 곱하기 이십사 점 육 퍼센트 한 육천육백만 원 세금까지 해서 팔십 퍼센트 대출 받는다고 하면 육천육백에 어, 만약에 일 층에 친친반점이 다시 임대차 계약을 똑같은 조건으로 한다. 그러면 육천칠백에 마이너스 이천 하니까 사천칠백만 원 정도 세금 포함해서, 그러니까 오천만 원이죠. 제가 좀 욕심을 냈어요.
좀 더 쓰면 되는데, 실은 뭐 이건 별 의미는 없는데 삼 회차 넘기려고 했었거든요. 삼 회차 넘기려고 했었는데 어, 경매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높게 뭐 받으려면 높게 쓰는 게 맞지만 운이라는 것도 따, 따라야 되는 거여서, 그래서 어찌됐든 결과가 패찰로 나왔습니다. 앞에 물건 분석하면서 자세한 내용들은 다 말씀을 드려서, 저는 낙찰 받고 나서 뭐 바로 뭘 할 생각은 없었어요. 바로 뭘 할 생각은 없었고, 왜냐면 낙찰 받고 대출 받고 대출 이자는 분명히 일 층에 있는 그 친친반점이 나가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임대료로 이자 내면 퉁치는 거니까, 그래서 초기 자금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는 거고, 대출 다 받으면 그 이후에 차근차근히 생각하면서 그 나머지 공간들을 활용할 계획이었어요. 달방으로 저는 솔직히 운영을 할 생각이었죠. 안에 내부를 들어가 보지를 못해서 정확하게 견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말씀을 못 드렸는데, 그러니까 근로자들, 뭐 일용직 하시는 분들이던 아니면은 외부에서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건 이런 분들 달방으로 수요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달방으로 운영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뭐 아무튼 이렇게 정리는 됐고, 다음에 제가 또 입찰을 할 물건을, 물건이 있으니까 그때 또 한번 이렇게 뭐 말씀드리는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낙찰 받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말씀, 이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